장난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있을까? 태어날 제 아들은 진짜 호강하는 거다, 호강. 장난감 걱정 없이 살 수 있잖아요. 가끔 댓글 보면은 제 아들이고 싶다 뭐
진짜.
댓글 보면 아들이고 싶대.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이 건틀렛.
아,
이거 진짜 완전 멋있었는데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와, 진짜 정말 멋있다. 대박이다 이거는. 오! 줄어들었어! 줄었어! 자, 혼자 놀기 2탄의 첫 번째 혼자 놀기들 짜증을 내지 않으면서 이 건틀렛으로 도미노 쌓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측정기래.
아, 저런 게 있구나.
네, 저기 스트레스가 진짜 측정이 돼가지고 네, 심장 박동이 빨라지면
측정이 돼요?
네.
이 뚝뚝 예, 이게 불이 올라와서 뭐 울린다고 하더라고요.
불이 올라와요? 불이?
야, 우리 저 장난감 끼고 한번 촬영하자.
그렇구나. 와. 누가 스트레스가 제일 많이 올라가나.
그러니까,
한번 해봅시다.
응.
아, 손가락 하나하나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는 거구나. 오! 줄어들었어! 줄었어! 됐다. 자, 한번 쏴보도록 해. 잠깐만. 아니, 이거 할 수가 없네. 이거 집어지지도 않네.